사람의 인생에는 누구나 새로운 시작이 있습니다. 그 시작은 때로는 예정된 순서처럼 다가오기도 하고 때로는 갑작스러운 변화로 우리를 놀라게 하기도 합니다. 특별히 졸업과 대학 진학은 단지 고등학교 교실을 떠나 새로운 캠퍼스로 향하는 그런 물리적 이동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이는 하나의 세계를 마감하고 또 다른 세계로 문을 여는 전환점이 됩니다. 지금까지는 부모님의 보호 아래서 살며 정해진 시간표와 정해진 규칙 속에 익숙했던 우리가 이제는 자신의 선택과 책임 아래 살아가야 하는 삶의 전환기로 들어서게 됩니다. 어린 시절 꿈꾸던 자유가 현실이 되고 동시에 그 자유가 얼마나 무겁고 두려운 책임이 될 수 있는지를 처음으로 체감하게 되는 그런 시기입니다. 친구들이 떠나고 새로운 환경이 낯설고 모든 것이 처음이기에 더 설레지만 더 불안해지는 시기입니다. 이 새로운 계절 앞에서 우리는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할까요? 어떻게 하면 방향을 잃지 않고 흔들리지 않으며 믿음의 길을 끝까지 걸어갈 수 있을까요? 바로 오늘의 말씀이 우리에게 그 해답을 제시해 주고 있습니다. 물론 오늘의 말씀은 특별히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에 진학하는 학생들에게 전하는 격려와 도전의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이 말씀은 단지 청년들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인생의 어느 시점에서든 새로운 시작과 선택의 기로에 선 모든 이들에게 해당이 되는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는 모두 각자의 자리에서 여전히 결정을 내리고 방향을 잡아야 할 순간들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은 우리 모두의 삶에 적용이 되는 살아있는 지혜이며 하나님을 신뢰함으로써 흔들림 없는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를 부르시는 그런 초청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고자 하는 말씀은 잠언 3장 5절과 6절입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이 말씀은 인생의 모든 여정 가운데 하나님을 신뢰하라는 강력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줍니다.
이는 단지 한순간의 믿음이나 특정한 위기 상황에서만 적용이 되는 그런 조언이 아닙니다. 우리가 매일 맞이하는 선택과 결정, 기대와 불안, 성공과 실패, 또 만남과 이별의 모든 과정 속에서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라는 뜻입니다. 그 신뢰는 막연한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선하시며 나보다 더 나의 인생을 잘 아시고 인도하신다는 그런 믿음 위에 세워진 그런 확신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 삶의 지도이자 나침판으로 혼란스러운 세상 속에서도 우리가 걸어가야 할 방향을 분명히 알려주고 있습니다. 대학에 진학한다는 것은 단순히 새로운 공부를 시작하는 것 이상을 의미합니다. 이는 자기 인생의 방향을 스스로 고민하고 결정해야 하는 단계로의 진입입니다. 누가 대신해 줄 수 없는 선택의 연속, 그 안에서 우리는 때로 길을 잃고 때로는 좌절하며 때로는 자신의 판단이 틀렸음을 깨닫기도 합니다. 무엇보다 대학이라는 공간은 고등학교보다 훨씬 더 큰 자율성과 선택의 자유를 제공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고등학교에서는 경험하지 못했던 수많은 새로운 유혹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것들은 겉보기에는 즐겁고 멋져 보이지만 영적으로는 깊은 함정이 될 수 있는 것들입니다. 술과 파티 문화, 성적인 유혹, 정체성의 혼란, 세속적인 성공주의, 그리고 하나님을 비웃는 사상과 철학들이 캠퍼스 곳곳에 도사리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강력한 것은 또래 압력, peer pressure인 것이죠. 사람들은 누구나 어울리고 싶고 인정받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이 갈망이 때로는 하나님의 뜻에서 멀어지게 만드는 방향으로 우리를 끌고 갈 수도 있습니다. 친구들의 말에 끌려 하나님의 기준이 아닌 세상의 기준에 맞추려 할 때 우리는 점점 하나님을 잊고 스스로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더 이상 부모님의 울타리 안에 있지 않기 때문에 믿음의 방향이 무너지기 쉬운 환경이며, 이때 올바른 기준과 믿음의 중심을 붙들지 않으면 그 자유는 방종이 되고 그 선택은 멸망의 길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더욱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삶의 자세가 절실히 필요한 시기입니다.
이런 시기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명령은 단지 위로의 말씀이 아니라 삶의 모든 영역 속에서 하나님을 가장 중심에 두라는 강력한 도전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것은 단지 교회에서 예배 드릴 때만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일상 속의 수많은 선택, 인간관계, 시간 사용, 여가 활동, 학문적인 탐구 속에서도 하나님을 먼저 고려하고 그분의 뜻에 귀를 기울이는 삶의 태도를 말합니다. 하나님께 인생의 열쇠를 맡기겠다는 고백이며 내 뜻보다 하나님의 뜻이 앞서야 한다는 신앙의 자세인 것입니다. 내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는 그 말씀은 하나님께서 단순히 우리의 생각을 무시하시려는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의 생각과 판단이 얼마나 제한적이고 또 때로는 감정과 환경에 따라 쉽게 흔들릴 수 있는지를 아시기에 우리에게 주시는 그런 경고입니다. 우리는 때로 똑똑하다는 이유로 또 많은 정보를 가졌다는 이유로 스스로를 믿고 하나님께 묻는 일을 생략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명철은 불완전하며 인간의 이해는 흐려질 수 있고 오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잠언서 14장 12절은 이렇게 경고합니다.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 자신보다도 그분을 먼저 신뢰하기를 원하십니다. 그 신뢰는 삶의 모든 갈림길에서 진정한 지혜와 분별력을 낳게 되는 것입니다. 학생들에게는 자신이 꿈꾸는 전공, 진로, 인간관계, 진리탐구 등 다양한 관심사와 선택이 있습니다. 어떤 전공을 선택해야 할지, 그 전공이 정말 나와 맞는 길인지, 졸업 후 어떤 진로로 나아가야 할지, 어떤 친구들과 가까이 지내야 할지, 혹은 어떤 신념과 세계관을 따라야 할지 등 고민은 끝이 없습니다. 그 모든 선택의 갈림길 앞에서 우리는 때로 자신의 직감이나 주변 사람들의 조언에 의존하려고 하고 때로는 정보의 홍수 속에서 방향을 잃기도 합니다. 우리의 명철은 분명 필요하지만 그것만으로는 너무나 쉽게 빛을 잃고 잘못된 길로 들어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이는 단지 특정한 상황에서만 하나님을 떠올리라는 말씀이 아니라 우리 삶 전체에 걸쳐 모든 순간, 모든 선택 가운데 하나님을 중심에 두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인정하다라는 말은 단순히 하나님이 계시다는 지적인 동의나 이론적인 수긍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히브리어 원어로 이 단어는 지속적인 친밀한 관계 속에서 하나님을 체험적으로 아는 것을 뜻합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을 단지 멀리서 존재로만 인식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로, 동행자로, 조언자로, 인생의 주인으로 늘 곁에서 함께 하시는 분으로 인식하고 신뢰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공부할 때, 사람을 만날 때, 진로를 선택할 때, 심지어 쉼을 누릴 때조차 하나님을 인정하는 태도는 단순한 종교적 의무가 아니라 그분과 함께 사는 삶의 방식이며 우리를 지혜롭게 만드는 출발점이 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인정한다는 것은 우리가 도움이 필요할 때 진정한 도움의 손길을 하나님께로부터 기대하고 의지한다는 것을 포함합니다. 시편 120편 1절과 2절의 고백처럼 말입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로다. 우리가 방향을 잃을 때, 혼란에 빠질 때, 무기력해질 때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며 실제적인 도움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바로 이와 같은 삶을 사는 이에게 하나님은 그 길을 친히 인도해 주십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고 말씀하십니까? 그 이후에 말씀을 보면 내 길을 지도하시리라. 하나님은 단지 우리가 걸어야 할 길을 알려주시는 분이 아니라 함께 걸어주시고 우리의 발걸음을 구체적으로 인도하시는 그런 분이라는 겁니다. 그분의 인도하심은 단지 방향 제시 이상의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넘어질 때 붙들어 주시고 우리가 지칠 때 힘을 주시며 우리가 두려움 속에 있을 때 우리 곁에서 지켜주십니다. 시편 120편 3절과 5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자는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지도하신다는 것은 그분이 졸지도 아니하시며 늘 깨어 계셔서 우리 삶의 모든 걸음걸음을 세심하게 보살피신다는 그런 뜻입니다. 우리가 보지 못하는 길에 굽이도 그분은 아시며 우리가 피해야 할 위험도 미리 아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그분의 인도하심을 신뢰하는 삶은 안전하고 복된 삶인 것입니다. 학생 여러분, 여러분의 앞날은 아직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때로는 두려움으로, 때로는 가능성으로 다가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 여정을 누구와 함께 가느냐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신뢰하는 자는 결코 길을 잃지 않습니다. 믿음의 여정을 걷는다는 것은 매 순간 하나님을 향해 마음을 여는 것입니다. 단지 교회에서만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기말고사 준비할 때, 동아리 모임에서, 친구와의 관계 속에서, 진로를 고민할 때 모든 순간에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단지 주일 아침에 종교 행위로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매일의 삶에서 하나님께 물어보는 습관, 하나님께 먼저 기도하는 태도로 나타나야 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것은 결과를 내가 원하는 대로 컨트롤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결과를 맡기고 과정을 성실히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것은 때로 내가 원하지 않는 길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길은 항상 선하고 우리에게 유익이 되며 우리를 자라게 하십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돌아가는 길 같아 보여도 하나님의 길은 가장 정확한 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GPS이십니다. 여러분 GPS 잘 아시죠? You know GPS very well, right? GPS는 우리가 길을 잘못 들어서면 재계산하여 새로운 경로를 알려줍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도 우리가 잘못된 선택을 할 때 다시 인도하십니다. 그러나 그것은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인정하고자 할 때 가능한 일입니다. 미국의 한 대학생이 의대 진학을 꿈꾸며 열심히 준비하던 중 뜻하지 않게 시험에 낙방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인생이 끝난 것처럼 느꼈고 기도하며 통곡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매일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하나님께 묻는 습관을 계속 유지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친구의 권유로 병원 자원봉사를 하게 되었고 그곳에서 만난 환자들과의 그 만남을 통해 자신이 단지 의사가 되고 싶었던 것이 아니라 고통받는 사람들의 친구가 되고 싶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의료 선교사가 되기로 결심했고 지금은 남미의 오지에서 환자들을 돌보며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는 고백합니다. 그때 떨어진 시험이 내 인생의 실패가 아니라 하나님의 방향 전환 신호였습니다. 그의 고백은 시편 32편 8절과 맞닿아 있습니다. 내가 네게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로다. 하나님은 때로 우리가 바라던 문을 닫으심으로 더 좋은 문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십니다. 대학 생활은 자유로운 시기이기도 합니다.
부모의 간섭도 줄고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영역이 많아집니다. 그러나 그 자유는 곧 책임이기도 합니다. 하나님 없는 자유는 방종으로 흐르기 쉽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는 자유 속에서도 자제하며 기쁨 속에서도 절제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자유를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선물로 여기기 때문입니다. 또한 대학 생활은 다양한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다른 가치관, 다른 세계관을 가진 사람들과의 만남 속에서 나의 믿음을 지켜가는 것이야말로 큰 도전입니다. 그때마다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십시오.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하나님을 인정하는 자는 진리 앞에서 겸손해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인정하는 자는 다른 이들의 말 앞에서 흔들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때문입니다. 성경에는 믿음으로 여정을 시작한 많은 인물들이 나옵니다. 그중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갈 바를 알지 못한 채 떠나라고 하셨을 때 믿음으로 순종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8절은 이렇게 증언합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갔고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사랑하는 학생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 가운데 있는 존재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어떤 대학을 가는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곳에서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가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여정은 혼자 가는 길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항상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때로는 친구를 통해, 때로는 목사님이나 선배를 통해, 때로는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여러분을 인도하십니다. 기도는 그 신뢰의 표현입니다. 바쁠수록 기도하십시오. 힘들수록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의 음성을 듣고 계십니다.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인생의 지도입니다. 하루에 한 절이라도 말씀을 읽는 습관을 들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은 혼란 속에서 길을 밝히는 등불이 됩니다. 신앙생활은 단거리 경주가 아닙니다. 그것은 장거리 마라톤입니다. 꾸준함이 중요하고 인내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여정은 때로는 지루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반드시 열매를 맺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결과 중심의 세상에 살고 있지만 하나님은 과정을 보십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며 걸어온 그 여정 자체가 하나님께는 기쁨이 됩니다. 기쁨이 됩니다. 지금 여러분 앞에 펼쳐진 대학 생활은 모험이자 훈련입니다. 믿음의 사람으로 자라가기 위한 그런 훈련의 시기입니다. 낯선 환경 속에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훈련이 여러분을 성숙하게 만들 것입니다. 믿음은 이론이 아니라 실천입니다.
오늘 하루 내게 주어진 과제 하나를 하나님께 맡기고 그분께 묻고 시작해 보십시오. 작지만 확실한 신뢰 연습이 여러분의 미래를 만듭니다. 세상은 성취와 성공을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신실함과 순종을 보십니다. 그 신실함이 하나님 앞에서 진짜 성공인 것입니다. 사람들은 외적인 스펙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마음의 중심을 보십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은 그 어떠한 화려한 조건보다도 귀한 자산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에 중요한 결정을 해야 할 때가 올 것입니다. 그때마다 이 말씀을 떠올리십시오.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여러분의 명철은 필요합니다. 공부하고 분석하고 계획하는 일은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 위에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을 더하십시오. 그 믿음이야말로 여러분의 인생을 바로 세우는 기초가 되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 지금 고민이 있는 분이 있을 것입니다. 전공 선택, 친구 관계, 가족 문제 등 삶은 늘 질문으로 가득합니다. 그 질문에 대해 먼저 하나님께 묻는 습관을 들이십시오. 여러분은 지금 새로운 계절로 들어갑니다. 그 계절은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는 계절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길을 선하게 인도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 이 자리에서도 여러분의 앞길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습니다. 이제 이 믿음의 여정을 시작하십시오. 여러분의 모든 길에서 하나님을 인정하고 신뢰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길을 친히 지도해 주실 것입니다. 이것이 졸업을 하는 여러분에게 드리는 하나님의 약속이며 오늘 우리가 붙잡아야 할 진리인 것입니다. 주님을 신뢰하며 담대히 걸어가는 여러 학생들 되시고 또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의 모든 여정 가운데 주님을 신뢰하라는 귀한 진리를 다시금 마음에 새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졸업이라는 새로운 시작 앞에 선 자녀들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가 날마다 선택의 갈림길 앞에서 자신의 명철이 아닌 주님의 뜻을 먼저 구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알 수 없고 때로는 두려움이 앞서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지도하신다는 약속을 붙들게 하시고 그 믿음 안에서 흔들림 없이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자유 속에서도 방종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새로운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을 인정하는 지혜와 용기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제 말씀을 들은 우리가 머리로만 아는 자가 아니라 삶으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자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한 걸음씩 주님과 함께 걷는 여정을 시작하게 하옵소서. Faithful and gracious Father, we thank you for the word you have spoken to us today. Through it, we are reminded to trust in you with all our hearts and to seek your will above our own understanding in every step of our journey. As our graduates stand at the threshold of a new beginning, may they and all of us choose to walk the path of faith, leaning not on human wisdom, but on your divine guidance. Even when the road ahead seems uncertain or frightening, help us to cling to your promise that you will direct our path. Grant us courage to honor you in our freedom, wisdom to recognize and resist the temptations that seek to lead us away from you. May we not merely be a hearers of the word, but doers who live it out with joyful obedience. As we begin this new season, let us walk daily with you, step by step, trusting, following, and honoring you. We pray this in the name of our Lord Jesus Christ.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